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도의 쎄오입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해볼 게임은 바로 F-ZERO 99 9월 14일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발표된 온라인 게임이에요. 이제 F-ZERO가 99명의 온라인 배틀 로열 레이스로 진화했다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에 가입해 계신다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다운로드 하셔서 재밌게 한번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F-ZERO 99. 도트 로딩, 도트 화면 미쳤다. 자, 온라인 플레이에 참가하면 게임 내 및 웹사이트 상에서 플레이어 명이나 플레이 데이터가 공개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고요. 레이스 대전 상대가 컴퓨터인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뮤트 시티. 오, 야, 깔끔하다 그래도. Welcome new challenger. 전세계 파일럿들과 겨루기 전에 우선 기본 조작을 익혀보자. 자, 핸들은 이제 아날로그 스틱과 D-pad로 조작이 되고요. 터보는 A 버튼, B 버튼이 엑셀이네요. 슬라이드가 LR 버튼이고요. 간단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스타트. 자, 이쪽으로 들어가야지. 좀 약간 조작이 살짝 민감한데? 예민한데? 이번에 D-pad로 해야겠다. 오늘 아날로그로 하는 것보다 D-pad로 하는 게 좀 더 조작이 좋아 보입니다. 오케이. 일단 화면이 부드러우니까 예, 좋습니다. 브금 좋고. 터보를 사용하면 단숨에 가속할 수 있다. 터보는 BXL로 가속 중일 때 A 버튼을 누르면 발동된다. 터보를 발동하면 머신의 내구도인 파워를 소모하고요. 파워가 떨어지면 머신이 고장나면서 크래쉬 아웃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자신의 에너지를 깎으면서 터보를 쓸 수 있다는 거죠. 사용 빈도를 잘 확인하면서 레이스를 펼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볼게요. 터보. 여기서 에너지 채우고요. 터보를 짧게 짧게 끊어서 쓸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아, 안 돼! 아, 에너지. 후후. 야, 이거 처음에 슈퍼 패미컴을 했을 때 진짜 속도감 미쳤다고 하면서 했는데. 좋습니다. 가드빔이나 다른 머신에 부딪히면 파워가 줄어들죠. 자, pit area를 달리면 회복할 수 있고요. 자, 가봅시다. 이렇게 체력 채우고요. 아, 이제 다 하면 안 돼.
머신이 나왔어. 간다! 자, 슬라이드로 머신을 피해야죠. 아, 이렇게 디테일한 조작으로 슬라이드를 통해서 통과. 슈퍼 스파크는 골드 범퍼가 떨어뜨리면 머신끼리 부딪혀도 발생한다. 슈퍼 스파크의 미터가 꽉 차면 A 버튼을 눌러서 스카이웨이로 코스 상공을 빠르게 통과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 하늘로 갈 수 있구나. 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 밑에 게이지가 차고 있어요. 에너지바 밑에 게이지가. 오케이. 오. 어우. 와. 이거 박진감이 있는데? 박진감이 있어, 이거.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자, 가보겠습니다. 25인 대전 레이스가 오픈되었다. 자, 가보겠습니다. 귀여워. 너무 귀엽다. 머신, 골든 폭스, 와일드 구스. 이렇게 각 능력치가 다른 머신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 야, 한글로 또 나오니까 너무 좋네. 가보자. On your mark. Mute City. 급커브에서는 B에서 손을 떼서 미끄러짐 방지하자. ZR, ZL 버튼으로 spin attack. Spin attack도 할 수 있고요. 가자. Spin attack! Spin attack! 아, 저 씨. 간다! 터보! 체력 채우고, 좋아! 느낌 좋고요. 잘하고 있어요. 터보, 터보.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조심해야 돼. 체력도 안 채우고 그냥 간다고?
터보 아껴 써야 돼. 와, Attack! Attack! 오케이, 크래쉬 하나. 크래쉬 아웃 하나 시켰어. 박진감 보소 이거. 파이널 랩. 제발! 오케이! Yes, come on! 1등! 막판 좋았다. 아, 막판 좋았다. 야, 괜찮았다. 이렇게 관전도 할 수 있네. 야, 1등 했습니다. 아, CPU였어? 이런 씨. 사람이랑 한 게 아니었구나. 어쩐지 씨. 아, 좋다 말았네요. Good race. 이제 50인 대전 레이스에 참가해보자. 이것도 또 사람이랑 하는 거 아닐 거 아니야. 아, 좋다 말았습니다. 블루 팔콘. 다른 걸로 해볼까? 골든 폭스? 이번에도 CPU겠지? 레이스에서 한 바퀴마다 세이프 랭크가 갱신되면서 해당 랭크에 들지 못하면 탈락하게 된다고 하네요. 아주 디테일한 조작이 필요하다고. 아, 브금 미쳤다. 이게 바로 F-ZERO지. 이번에 F-ZERO 리메이크가 나올 수도 있다고 했었는데 안 나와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회복, 회복, 회복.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좋아, 좋아. 느낌 좋고. 와, 저 1등 잘하는데? 와, 치열하네, 치열해. 아, 와, 어려운데? 8등 했네. 와, 쉽지 않네. 다 CPU였는데. 자, 그럼 마지막 시련 99인 대전 레이스. 이게 F9, F-zero 99. 과연 99명 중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레이스 참가자 중 비슷한 그레이드의 파일럿이 4명이 라이벌로 선발되고요. 라이벌보다 높은 순위로 골인하면 그레이드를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Go! 간다! 오! 스피드감 좋고. 우후. 예! 넘어가고. 터보, 오케이. 이제 터보가 한 바퀴 돌면 나오죠. 자, 터보가 한 바퀴 돌면 나오고요. 터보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라이벌 중에 1등을 해야 된다. 저 뭐야? 저 컴퓨터인가? 사람인가? 회복력 좋고. 와, 저 사이로 지나간다고? 아, 저 CPU구나, CPU. 아, 저기로 지나갈 수 있네. 아, 1등 해야 되는데. 아우, 꼴등 아니야? 아씨, 꼴등한 것 같은데? 아, 5등. 와, 그래 top 10 안에 들어왔네요. 재밌다. 재밌는데? 레이스 성적이나 결과에 따라 티켓 포인트를 받을 수 있고요. 포인트가 max가 되면 그랑프리나 미니 그랑프리에 참가한 티켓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재밌다. 재밌어. 자, 가보겠습니다. 이걸로 트레이닝은 끝났다. 주간 랭킹도 있고. 그랑프리에 참가하려면 티켓이 3장 필요하다. 트레이닝 완료 기념으로 1장 선물.
야, 이게 하드 코스고 이제 연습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워크샵은 뭐야? 아, 파일럿 카드를 꾸미거나 성적을 확인할 수 있네요. 이렇게 머신 커스텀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터보 컬러. 야, 이런 거 좋다. 이게 도트 감성이니까 파일럿 카드도 이렇게. 야, 이거 진짜 미쳤는데 이거? 레코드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야, 이거 좋은데? 이번 주말에는 30분마다 그랑프리가 개최된다고 하니까요. 네, 30분 동안 열심히 해서 그랑프리 한번 참여해보겠습니다. 블루 팔콘으로 가보겠습니다. 달리고 싶은 코스 샌드오션. 투표해서 가는 거구나. 아, 빅블루에서 하네. 빅블루. 가보자. 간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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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첫 바퀴에는 오씨! 야야야야야. 야, 정신없다. 첫 바퀴는 부스터를 못 써. 와, 이게 뭐야? <laughs> 하하씨. 상위권 가. 나도 잘할 수 있어. 와, 이게 뭔 난리야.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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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와, 이거 미쳤는데, 이거. 정신 하나도 없는데? 가자. 위로, 위로 달려. 위로 달려. 위로 달려. 와. 안 돼, 파워 없어. 아, 이런, 자, 이런, 씨. 야, 이렇게 당하네. 아. 이게 파워를, 아, 좀 아껴서 써야 되네. 90이 했네요. 아, 이런. 야, 이게 오래 버티는 것도 필요하겠다. 레벨업. 한 번 더 해. 자, 골든 폭스가. 회복력이 좋은 애로 해야겠어.
아, 박진감이 장난이 아니네. 거기다 99명이 하니까 이거 완전 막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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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얍! 선두 주자, 선두 주자. 선두, 선두. 여기서 부딪히겠죠? 갑니다! 조심해야 돼. 파워를 쓰기보다는 어우, 아우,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안 돼! 버텨, 버텨. 잘 채우고. 버텨. 끝까지 버티는 자가 이겨. 부스터 좀 아껴가면서. 위로 간다! 지름길! 버티는 자가 이기는 거야. 끝까지 살아남은 자가 이기는 거야. 와. 어씨. 간다. 위로. 아우, 몇이야. 와, 57이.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자, 파일럿 카드 배경 바뀌었어, 이제. 자, 워크샵 가서 파일럿 카드, 아이고, 아이고. 파일럿 카드 생겼으니까 배경을 이렇게 바꿉니다. 랜덤하게 나오는 코스, 새 코스를 연달아 달리는 80위 이내를 노리자. 가자. 뮤트시티.
느낌 좋아, 아주 좋아. 느낌 좋아. 가자! 아, 체력을 너무 썼나? 아, 씨. 망했다. 잘못 판단했어. 아. 체력 아껴. 이번 턴 체력 아껴야 돼. 고! 아. 72. 아. 자, 70이었고요. 자, 두 번째 레이스 가보겠습니다. 가자. 코! 저기 옆에서 튀어나오는 건 뭐지? 어떻게 튀어나오는 거지? 좋아, 1등 한번 가보자. 1등 한번. 아.
아, 망했다. 아직 포기하지 마. 갈 수 있어. 집중, 집중. 집중해, 집중. 아우, 뭔 난리야 이게. 블래스트. 아직 기회 있어, 기회 있어. 기회 있어, 기회 있어. 야이씨, 아! 아, 거기서 그 터보를 왜 썼냐. 아. 아. 와, 씨. 아. 그냥 달릴걸. 아. 아, 아쉽네요. 네, 아. 아. 완전 망했는데? 아예 순위가 없구나. 크래쉬 아웃 돼가지고. 아. 화이트랜드.
뭐야 이거? 나 없네? 아, 크래쉬 아웃 돼가지고 없구나 나는. 그럼 나가야지. 이거 계속 보고 있어야 돼 이거? 나가야지. 탈락했지. 아, 탈락했네요 이게. 아, 이번에는 운이 없었던 모양이다. 팀 배틀도 있네요. 팀 배틀. 아, 핑크팀 대 그린팀 이런 식으로. 아, 재밌네. 근데 잘 만들었네. 이게 레트로 감성을 또 살려주면서 가자. 레트로 감성을 살려주면서 정말 이 스피드감, 박진감 그대로 살리면서. 나 핑크야, 나 핑크. 핑크팀이 우세야. 끝까지 가자. 아, 저 못했어. 아, 저 못하게 자꾸. 아우, 나와봐. 아우. 아, 안돼. 그린팀이 우세야. 파이널 랩. 핑크 가! 핑크 가야 돼. 오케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졌어? 아씨, 졌네. 아쉽게 졌네요. 그래도 잘했습니다. 이렇게 팀 배틀도 펼칠 수 있는 F-ZERO 99 스핀 어택 50번 사용하기. 네, 이렇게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짧게 플레이했지만 정말 짤막짤막하게 한 번씩 켜서 테트리스처럼 플레이를 해보시면 정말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야, F-ZERO를 이런 식으로 만들다니 너무 좋습니다. 이 닌텐도 스위치는 정말 아직까지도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많은 그런 게임기다. 그만큼 닌텐도의 IP들이 워낙 강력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었고요. 여러분들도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에 가입해 계신다면 언제든지 다운로드 하셔서 플레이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도 재미있는 게임 플레이로 찾아올게요. 안녕!